안녕하세요. 프라자점 디자이너 로진입니다. 오늘은 머리를 말리면서 가볍게 스타일을 낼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. 머리를 털어서 말려주세요. 그리고 앞머리는 반대 방향으로 말려주세요. 머리가 다 마르면 앞머리는 다시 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 옆머리는 따뜻한 바람을 주고 손으로 꾹 눌러주세요. 뒷머리와 윗머리는 따뜻한 바람을 주고 손으로 구겨주세요. 여기서 왁스를 바르시면 볼륨이 처지기 때문에 가벼운 볼륨 스프레이로 머리를 볼륨을 살짝 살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스타일이 완성됐습니다. 모두들 한번 따라해보세요.